필드에서 빛나는 거리 측정기 사용 후기로 알아보는 성능 극대화. 골프를 즐길 때 거리 측정이 어렵다고 느끼신 적 있나요? 이제 그런 고민은 덜어두셔도 좋습니다. REVASRI 골프 레이저 거리 측정기 모델명 600m 6X 배율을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최대 600m까지 정확한 거리 측정을 지원하여 더욱 자신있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그리고 6배율 확대 기능 덕분에 먼 거리의 목표물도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번거로움 없는 충전식 배터리로 오랜 시간 마음 편히 사용할 수 있어 야외 활동 시 아주 유용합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거리 판단이 훨씬 쉬워졌다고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새로운 차원의 골프 경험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REVASRI와 함께 더 나은 골프 라이프를 시작해보세요. 골프장에서 거리 측정이 어려워 샷의 정확도에 고민이 많으셨나요? 이제는 걱정을 내려놓으셔도 됩니다. MILESEEY 거리 측정기 GPF12가 그 해결책을 제공합니다. 이 기기는 바이트 마그네틱 마운트를 통해 손쉽게 장착하고 분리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그리고 플래그 잠금과 진동 기능 덕분에 플러스 마이너스 0.5 야드의 뛰어난 정밀도로 정확한 거리 측정이 가능합니다. 게다가 충전식이기 때문에 배터리를 교체할 필요 없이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사용자 리뷰에서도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고 있는데요. 특히 바이트 마그네틱 마운트 덕분에 어느 위치에서든 쉽게 탈부착할 수 있었고 플래그 잠금 기능으로 더욱 자신 있는 샷을 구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MILESEEY 거리 측정기 GPF12로 한결 더 즐거운 골프 경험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. 골프장에서 멀리 있는 플래그까지의 거리가 고민될 때가 있으셨나요? IMeter 골프 레이저 거리 측정기 600m 경사 모드로 그 고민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600m까지 정확한 경사 모드를 제공하여 어떤 지형에서도 믿을 수 있는 거리 측정이 가능합니다. 특히 플래그 잠금 각도 모드와 함께 진동 기능이 지원되어 타겟에 대한 신뢰도를 높여줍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 덕분에 골프 경기에서 큰 도움을 받았다고 하는데요. 플래그 잠금 기능 덕분에 목표물까지의 거리를 더욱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아이미터로 더 나은 골프 경험과 정밀한 거리 측정을 시작해보세요.